안녕하세요. 왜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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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네가 왜 했잖아.
우후.
내가 했으니까, 네가 했으니까 따라하는 거지.
안녕하세요, 위트니입니다. 뭐 하지 마.
알았어.
안녕하세요, 위트니입니다. 오빠랑 또 재밌는 영상을 같이 만들 거예요.
네네. 동물 흉내를 내는 겁니다. 네. 누가 누가 동물 흉내 잘 내나.
아,
네.
내가 진짜 잘해요. 코끼리.
알았어. 네, 졌습니다. 이겼어요. 어떻게 하는 거지?
몰라.
<laughs> 이거 아닙니까? 이 정도면 된 거 아닙니까?
다음에
미안하다. <laughs> 강아지?
응, 오빠 먼저.
예, 이 정도? 예.
어때?
아, 내가 이긴 것 같은데, 이건? 이거 약간 좀, cat.
Cat? 오케이.
예. <laughs> Cat. 예. 제 여자친구 cat은 이렇게, 딸기는 이렇게 울던데. 미리마 사랑해. 결혼하자. 약속해줘. <laughs> Lion.
Lion.
서울 호랑이 한번 보시죠.
응. 아니야, 뭐야. 다음에 pig.
Pig?
응.
Pig. Pig? <laughs> 돼지 흉내 내는 게 이렇게 재밌는 줄 몰랐습니다.
Oh my.
<laughs> Cow? 아, 이건 젖소입니까? 아니면 한우입니까? 아니면 미국 뭐 어디서 소입니까?
미국 일리노이스.
미국 소입니까? 일리노이 소입니까?
일리노이스.
자, 한번 한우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.
응.
네, 한우 갑니다.
오케이.
눈 감아요. 치킨?
응, 치킨.
아, 치킨이야. <laughs>
쥐? 아, 오케이.
배고파요? 아, 배고프면 빨리 나가서 밥을 먹읍시다. 네? 배가 많이 고프신 것 같은데?
Horse.
아, 휴지 필요하신 거 아니었습니까?
I'm sorry.
말은 일단 기본적으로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경주마. <laughs> 경주마 이렇게 생기게 하지 않습니까?
Monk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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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숭이.
이런 거 아닙니까? 아! 기가 막히네. Dolphin?
Dolphin. Nah, that's SpongeBob.
초음파. 왜? 아니야?
No. Snake.
아, snake 소리가 어디 있어? 촥 부르는 거.
Oh yeah.
촥 이러고. 네.
Oh. Oh, owl, owl.
촥 이러고. 아, snake.
Oh. Owl, owl.
아?
Goat. 오빠 먼저.
Goat는 좀 모르겠.
아.
예. Goat가 그렇게 한다고?
<laughs> 진짜 검색해봐.
진짜로? Goat가?
진짜. Dragon.
Dragon? G dragon?
I'm a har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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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rd breaker. Na, na, na. Why are you doing this way?
G dragon 원래 like 땅 닦을 때.
Oh my god.
G dragon.
Oh my god.
휘트니.
Me?
아, 휘트니.
Okay, do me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니, 내가 오빠, 오빠, 오빠.
휘트니. 나.
아!
뭐 goat야? Goat?
네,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?
내가 이겼지.
내가 이겼어요.
에? 아유.
누가 이겼는지 알려줘요.
코끼리 다시 해봐요, 코끼리.
코끼리? 아, 못해. <laughs> 영상을 좋아요 꼭 해주시고 구독도 해주세요. 같이 해줘서 고마워요. 하지 마요. 다음에 봬요. Bye. 안 매워요. 괜찮아요. <coughs> 아니, 감기, 감기.